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드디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야, 다시 봐도 놀랍다. 우와, 사이즈가 뭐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 완벽한 파란가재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오늘은 작년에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그 파란가재 아시죠? 굉장히 많은 이슈를 낳았는데 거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 파란가재 주작 아니냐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솔직히 이거는 주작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게 이 토종가재의 파란색은 구할 수가 없거든요. 이걸 뭐 파는 데도 없고 뭐 어떻게 한 마리 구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세 마리를 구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거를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 또 한번 이제 1년이 지났거든요. 다시 한번 잡는 거를 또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앞에 지난번에 복장과 똑같이 아유, 자, 더맨불스님 그리고 다흥님도 작년에 같이 왔었는데 다흥님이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부득이하게 저희 둘이 오게 됐습니다. 두근거린다. 뭔가 가슴이 콩닥콩닥거려. 아, 그 기쁨을 다시 느낄 수 있겠죠?
오, 일단 가재는 굉장히 많습니다.
오, 야,
지금 여기 바로 보이는 곳에 가재가 굉장히 많은데, 야, 확실히 서식은 바글바글하게 하고 있네.
역시.
<laughs> 와, 여기 접착샘 올라온 게 이게 보통 민물가재 평소에 보면은 이렇게 하얗게 안 올라오거든요.
와. 네. 네네네. 마디마디 하얀 거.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접착샘이라 그래서 가을에 이 친구들이 이제 짝짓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접착샘이 하얗게 잘 올라왔네요. 이 친구는 제 생각엔 수컷일 겁니다. 역시.
오, 둘이 한 쌍이었구나.
<laughs>
어쨌든 지금 도착하자마자 가재를 발견했습니다. 1초 만에. 저기도 있어.
자, 일단은 방생해주고요.
네. 말도 안 되게 그 해에만 파란 가재가 막 출현하고 그랬던 거 아니겠지?
<laughs> 에이, 설마요.
그리고 이게 야행성이라고 해서 밤에 다 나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또 밤인데도 돌 속에 숨어 있는 게 더 많아요, 사실은.
맞아요.
와, 저 간다, 간다. 크다.
이야, 크다 크다 크다. 수컷이네, 수컷.
역시 여기 가재 밭이야.
<laughs> 가재는 진짜 많은데.
어이, 깜짝아.
있어요?
아니, 파랑색만 보면 이제 막, 아, 놀래가지고. 아, 쓰레기, 쓰레기. 요거는 수거. 자, 버들치도 있고 파란 가재만 있으면 되는데. 그래, 시작부터 나오면 재미없지. 자, 이런 웅덩이 웅덩이마다 돌아다니는 가재들이 지금 많이 보여요. 이 가재가 여름철이 활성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잖아요. 물론 활성도가 높은 건 사실이지만 이 친구들이 이제 가을철에 짝짓기를 하기 때문에 가을철에 이렇게 나와서 돌아다니는 개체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여기도 지금 4마리. 자, 파란 건 없어요. 파란 게 나와야 오늘 컨텐츠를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가재도 많고 버들치도 굉장히 많아요.
역시 꼼꼼하신 불스님.
요만한 친구들도 있어요.
아, 귀엽다.
와, 이거는 뭐 눈에 넣으면은 조금 아프겠네요. <laughs>
자, 여기도 보시면 지금 가재 흔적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가재는 물이 없어도 버티는 게 가능하거든요. 자, 그래서 요 밑에도 아마 가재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 와, 여기 4마리 모여있어요. 4마리. 진짜 많다. 저기도 있어. 5마리.
바로 달리군요.
어? 6마리였어요. 한, 둘, 셋, 넷, 다, 여.
바로 앞에도 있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민달팽이도 곳곳에 굉장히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 마리 있고, 자, 여기도 한 마리 있고, 자, 여기는 3마리가 모여있네요. 아, 4마리다, 4마리. 저희들이 알고 있는 일반 달팽이는 등껍질이 굉장히 포인트잖아요. 그게 특징인데 이 민달팽이는 그런 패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름이 민달팽이라고 붙여졌습니다. 얼굴이나 전체적인 생김새는 달팽이랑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파란가재야, 제발 제발 얼굴 좀 보자. 야, 이런데 다 틈틈이 다 가재예요. 아, 역시 쉽지 않아. 와, 이런데 들어도 다 가재네. 오, 가재 막 날라다니네. 아, 지난번에 어떻게 3마리나 잡았지? 야, 지난번에 운이 좋은 거였나? 진짜 안 보이네. 와, 저기 초대형 파란 가재 한 마리가 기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돌이 또 너무 많아가지고 이 수많은 돌 어딘가에는 분명히 숨어 있을 텐데 이거를 다 들어보기도 어렵고, 지난번엔 진짜 편하게 운이 좋았던 거구나. 여보세요?
파란 가지가 있어요 지금?
없지요.
아니요, 있어요.
있다고요?
네.
얼마나 거요?
조금 밖긴 하거든요. 근데 명확하게 파란색이에요.
와, 갈게요. 자, 여러분들, 불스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지금 아래쪽에서 파란 가재를 잡으셨다고 합니다. 저 또 신나하는 웃음소리가 들리거든요.
네, 근데 진짜 조그맣거든요. 파란색이 보여요, 이 아래 보세요.
아, 통 안에?
네.
어!
보이세요, 보이세요?
우와! 자, 여기다가 이제 놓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일단은 일반적인 가재 먼저.
일반 가재, 미니미 비슷한 사이즈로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자, 파란 가재.
짜잔, 우와, 파란색이야, 파란색.
<laughs> 어우, 와.
이 파란 가재가 사실 사이즈가 커지면은 더 색깔이 명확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인데도 명확하게 파란색으로 빛이 납니다. 이 정도면 확실히 파란 가재예요. 일단은 이 친구 잠깐 데리고 있다가 마지막에 혹시 더 잡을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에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그때 살려드릴게요. 근데 진짜 돌이 너무 많아. 근데 돌이 이렇게 많은데도 돌 하나하나 들면 다 가재예요. 그게 더 신기해. 이 돌도 들면 역시 가재. 혹시 여기에, 오, 와, 가재 크다. 이야, 짜잔. 와, 얘는 진짜 사이즈 괜찮죠? 수컷입니다, 수컷. 자, 이 정도면 토종가재 치고 굉장히 대형 개체고요. 이 토종가재가 몇 센치까지 성장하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최대 사이즈가 한 10cm 정도까지는 성장하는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한 7.5? 그 정도 돼 보이네요. 10cm짜리는 얼마나 클까요? 가라. 230번째 돌 가재. 우와, 이거 크다. 자, 가재. 근데 한 가지 지난번과 다른 거는 파란가재 작년에 3마리 잡았던 날은 가재들이 진짜 미친 듯이 돌아다녔거든요. 그냥 이렇게 눈으로만 봐도 엄청나게 돌아다녔는데 지금은 대부분 돌 밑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얘네 활동하는 그 딱 조건이 그날이 굉장히 맞아 떨어졌던 게 아닐까 싶은데 가재 자체는 진짜 많거든요. 근데 문제는 다 돌 밑에 숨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아마 확률적으로 파란 가재를 찾는 게 더 어려운 게 아닌가 싶어요. 257번째 돌 가재, 259번째 돌 가재. 여기 올 봄에 파란가재 살려줬던 데인데. 자, 여러분 사실 봄에도 한번 저희가 도전을 해봤었는데 그땐 조그만 거 한 마리 발견했어요. 근데 사실 저희 목표는 성체급 파란가재여서 그 영상을 올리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찍어놓은 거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 아무 데나 못 가.
와! <laughs>
가지마, 가지마. 아, 나왔다.
와, 파란가재다.
아.
파란가재다.
와, 1년 만에 만나네요. 1년 만에.
아, 그 지난번만큼 엄청 파랗진 않지만, 오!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죄송할 뻔했네.
오, 오.
죽을 죄를 질 뻔했네.
<laughs> 이거 줄타기 은근히 즐기시는 것 같은데요.
야,
와, 찾았다. 와, 진짜.
이런 악조건 속에서 찾아냈습니다.
찾았어요, 찾았어. 와, 진짜, 진짜 팔았다.
네, 무튼 그래서 여기 어디다가 한번 살려줬었던 것 같아요. 걔가 그대로 있진 않겠지? 조금 더 커가지고. <laughs> 아까 불스님 엄청 큰 거 잡은 거 있다면서요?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와, 크다 커. 와, 이 정도면은 한 8.5cm에서 9cm 정도 돼 보이네요.
네, 그쵸. 토종가재가 10cm가 넘지 않게 큰다 그랬으니까 거의 이제 최대 사이즈인 거예요.
네.
야, <laughs> 진짜 크다. 오, 물것 같아, 물것 같아. 잠깐만.
와, 진짜 멋있다.
아,
너 너무 멋있다.
건장하죠, 진짜. 와, 자, 잘 가라.
가라. 야, 이만한 게 파란 가지면 얼마나 멋있을까?
<laughs> 그니까요.
자, 그럼 이제 마치기 전에 아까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잡은 미니 파란가재 요거 살려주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잘 가라. <laughs> 네, 확실히 이제 물속에 들어가니까, 네, 확연히 색감이 약간 좀 이질감이 있어요.
파랗긴 하네요, 진짜. 네.
와.
자, 며칠이 지나서 지금 해당 장소에 다시 와봤어요. 이번에 혼자 왔는데 아무래도 성체급 파란가재를 못 찾아서 좀 아쉬워가지고 좀 보여드릴 겸 한 번 더 도전해보러 나왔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역시나 가재들은 진짜 많다. 야, 오늘은 또 저번보다 가재 자체가 더 안 보이네. 활동 많이 안 하는 날인가 보네요. 아, 힘들다 힘들어. 보시면 이렇게 가재들은 많은데 파란 가재만 없어. 와, 와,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찾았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와, 자, 여러분 드디어 잡았어요. 아, 이거 도망가 도망가. 어디서 보여드리지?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드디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야, 색깔 미쳤다 진짜. 야, 다시 봐도 놀랍다. 우와, 사이즈가 뭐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완벽한 파란 가재입니다. 구멍 없겠지? 아, 못 보고 끝나나 했는데, 야, 드디어 잡았어요. 와, 진짜 너무 놀랍지 않나요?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색이 나오지? 와, 진짜 미쳤습니다, 색깔. 야, 여러분들 이게 우리나라 가재라니 믿겨지시나요? 그 지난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거 그 외래종 관상용 가재인 블루크로우라고 댓글 다시는 분들 많이 계셨는데 절대 블루크로우 아닙니다. 이거 토종가재예요, 토종가재. 자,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찾아볼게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여러분들 지금 또 잡았습니다. 지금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서 발견을 했는데 이 돌 밑으로 들어가려 그래가지고 일단 촬영하기 전에 급하게 잡았거든요. 와, 한 마리 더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와, 보이시죠? 물에 들어가면 더 극명하게 보이거든요. 아까보다 사이즈도 더 좋아졌어요. 자, 지금 옆에 폭포가 있어서 좀 시끄럽거든요. 조용한 데로 이동해서 아까 잡은 개체랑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안전할 것 같아요. 저기도 가재 한 마리 있네. 자, 제가 비교를 하려고 일반 노멀 타입 가재도 몇 마리 잡아봤거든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극명하죠? 지금 일반적인 타입의 가재들은 보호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 바닥 모래색이랑 낙엽색하고 워낙 유사해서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파란 가재는 와, 딱 봐도 뭐 페인트를 칠해 놓은 것처럼 극명한 파란색을 보이는데, 자, 여기 좀 안전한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좀 풀어놔 볼까요? 돌 좀 막아야겠다. 자, 여기다가 살짝 풀어보겠습니다. 어차피 살려줄 거니까 뭐. 이게 믿겨지시나요 지금? 와, 너무 신기하다. 야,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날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일반형 가재 여기 요거랑 비교해도 생김새가 완벽하게 일치하는 거 느껴지시죠? 전형적인 토종가재입니다. 토종가재. 와, 옆에 있는 일반 타입 개체랑 비교했을 때 생김새 완벽하게 일치하고요. 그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블루크로우랑은 생김새 자체가 다릅니다. 자, 비교샷. 둘 다 토종가재입니다. 진짜 확실히 이 포인트가 이 파란가재 빈도가 엄청나게 높은 것 같아요. 이게 뭐 10만 분의 1, 뭐 100만 분의 1 확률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는데 여기는 그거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발현을 하는 것 같고요. 물론 여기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푸른색 타입의 토종 가재들이 발견되긴 하는데 이렇게 극명하게 파란색이 아니라 약간 푸르스름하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이렇게 완벽한 파란색을 띠진 않는데 여기는 진짜 파란색입니다. 자, 어쨌든 그래도 올해 세 번에 걸쳐서 와서 성공하긴 했지만 절대 주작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렸고요. 자, 요 개체들은 뭐 제가 딱히 키울 생각은 없고요. 요거는 자연으로 다시 돌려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끼들 많이 나가지고 내년에 왔을 때도 이렇게 자연에서 파란가재 볼 수 있게 행운을 가져다 줬으면 좋겠네요. 자, 얘네들은 다시는 잡을 수 없도록 제가 이 커다란 바위 쪽에다 살려주겠습니다. 잘가. 떠나보내기 아쉬울 정도로 너무 멋지다. 자, 나한테 오지 말고 큰 돌 밑으로 들어가. 큰 돌 밑으로. 큰 돌 밑으로 들어가. 그래 그래 그래. 간다 간다. 안녕. 자, 너도 가. 내년에 또 보자. 안녕. 자, 어쨌든 그럼 오늘 컨텐츠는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년을 다시 기약하면서 이 파란가재 보내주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서 빨리 집에 가야겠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마칠게요. 안녕.